질병관리본부에서는 매년 9월 첫째 주를 심뇌혈관 질환 예방주간으로 지정하고 있어 우리 시에서는 시민들의 심뇌혈관 질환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자기 혈관 숫자 알기, 레드서클 16개 구군과 합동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은 계절에 상관없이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금연, 절주, 운동, 음식은 싱겁게 먹기, 스트레스 줄이기. 둘째, 정기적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측정하기, 적정 체중 유지. 셋째, 뇌졸중, 심근경색 등의 응급 증상을 잘 숙지하고 발생 즉시 치료가 가능한 병원 가기입니다.
이 캠페인은 부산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부산광역시와 함께합니다.